5위는 카림 벤제마입니다. 단점이었던 스피드가 크게 개선되었을 뿐만 아니라 에감, 파워헤더, 아웃사이드 슈팅 등 벤제마 시즌 중에서 가장 뛰어난 특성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LD 클래스는 아직 카드가 풀리지도 않았는데 의문의 1패를 당했네요. 4위는 리오 퍼디난드입니다. 가격적으로 부담이 없는 5카 정도만 사용해도 모먼트를 압살하는 능력치를 보유하고 있고요. 심지어 UT 클래스와 급여까지 동일하기 때문에 사실상 퍼디난드의 대장 시즌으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3위는 루시우입니다. 이전 클래스와는 비교가 되지 않을 정도로 압도적인 1대장 시즌으로 출시되었습니다. 단 현 시점에서 속가와 민첩성이 좋은 편은 아니므로 집중훈련과 고강이 필요한 선수라고 생각합니다. 2위는 레이카르트입니다. 모든 포지션에 사용할 수 있는 완벽한 육각형 자원으로 CU 클래스가 출시된 이후 꾸준히 최상위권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비록 승부욕과 페마 특성이 제외되었지만 능력치만으로도 확실한 1대장으로 볼 수 있겠습니다. 부동의 1위는 셰우첸코입니다.